아, 내가 치는 게 훨씬 낫겠어요, 엄마.
수자나 씨.
흑검 조용히.
아, 예.
짱구님, 한 곡 쳐주실래요?
어, 오케이.
짱구야, 저... 어. 이, 이건 그 유명한 안단테 칸타빌레 이단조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고향의 춤. 피아노 소곡집 이십이 페이지, 작곡자 미상.
제법이시네요. 그리고 이건 보너스.
내가 못 살아. 대단히 죄송합니다. 정말 멋진 연주였어요, 짱구님.
어, 어. 왜 그러세요, 엄마?
어이, 기념품.